안녕하세요. 전북대학교병원 약제부입니다. 대장 내시경 검사를 위한 준비사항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. 안전하고 정확한 대장 내시경 검사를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대장을 깨끗이 비우는 일입니다. 장 청소가 잘 되지 않은 경우에는 검사를 할 수 없거나 용종 같은 병변을 발견하기 어려우며 또한 검사 시간이 길어질 수 있습니다. 대장 내시경 검사를 위한 준비 과정입니다. 검사 삼 일 전부터는 식이조절을 시작해야 합니다. 검사 전날에는 검사를 위한 식사 후 금식을 하며 장정결제 복용을 시작하게 됩니다. 대장 내시경 검사 준비를 위한 시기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. 장정결제 복용도 중요하지만 장에 이물질이 남을 수 있기 때문에 검사 삼 일 전부터 식이조절을 해야 합니다. 어떤 음식은 피해야 하고 어떤 음식은 드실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. 검사 삼 일 전부터의 식이조절 방법입니다. 장에 찌꺼기가 남아 검사 및 용종 발견에 어려움을 줄 수 있는 음식들은 피해 주셔야 합니다. 대표적으로 잡곡밥, 검은쌀, 현미, 깨 같은 잡곡류와 김치류, 나물류와 같이 섬유질이 많은 음식, 미역, 김, 다시마 같은 해조류와 수박, 참외, 딸기, 키위 등의 씨가 있는 과일, 고추씨, 옥수수, 견과류도 드시지 않아야 합니다. 드실 수 있는 음식으로는 흰 쌀밥, 흰죽은 가능하고 달걀, 두부, 묵, 맑은 국물, 생선, 빵, 닭고기 등과 바나나, 감자, 배 등 찌꺼기가 잘 남지 않는 음식들로 드셔주시면 됩니다. 평소 변비가 심하신 분들은 이런 식이조절을 오 일에서 일주일 전부터 시행하시고 수분을 평소보다 많이 섭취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오후 검사인 경우 검사 전날 식사입니다. 검사 전날 아침과 점심 식사는 반찬 없이 흰죽만 드실 수 있습니다. 단, 간장을 같이 드시는 것은 가능합니다. 저녁 식사는 오후 다섯 시 이전에 미음을 드실 수 있고 오후 다섯 시 이후에는 금식을 해야 합니다. 물이나 투명한 이온음료 섭취는 가능합니다. 장청소를 위한 정결제인 피코솔루션의 복용 방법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. 피코솔루션 두 병과 듀오락스 두 정이 함께 처방되며 검사 전날 오후에 일 차 복용, 검사 당일 오전에 이 차 복용을 합니다.
피코솔루션을 복용하고 오후에 대장내시경 검사를 하는 경우의 복용법입니다. 일 차 복용은 검사 전날 오후 일곱 시에 시작합니다. 피코솔루션 한 병을 복용 후 이어서 물 일 점 오 리터를 두 시간 동안 천천히 복용합니다. 그리고 자기 전에 듀오락스 두 정을 물과 함께 복용합니다. 피코솔루션 이 차 복용은 검사 당일 오전 아홉 시에 시작합니다. 피코솔루션 한 병을 복용 후 이어서 물 일 점 오 리터를 두 시간 동안 천천히 복용합니다. 검사 전 장청소가 잘 되었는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변의 양상이 맑은 노란색 또는 투명하면 대장내시경 준비가 된 상태입니다. 만약 변이 물처럼 맑게 나오지 않을 경우 검사 두 시간 전까지 생수를 충분히 드시고 걷고 움직여서 변이 완전히 제거되도록 해야 합니다. 검사 전 주의사항입니다. 아스피린 등과 같이 출혈 위험성이 있는 약물은 검사 수일 전부터 중단해야 하지만 환자마다 중단 여부와 시기가 다를 수 있으므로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의하셔야 합니다. 또한 당뇨약은 저혈당 위험이 있으므로 금식하는 동안 복용하지 않고 인슐린 주사도 사용하지 않습니다. 혈압약이나 항경련제 등은 소량의 물로 복용합니다. 원활한 검사를 위해 검사 예정 두 시간 전부터는 추가적인 물 복용을 삼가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올바른 준비로 안전하고 정확한 대장 내시경 검사를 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